네, 안녕하세요. 캠핑고고 양봉수입니다. 저희는 지금 동아전람을 계속해서 취재하고 있는데요. 정말 재밌는 모델을 찾아서 그 캠핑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 드릴 모델은 하나 캠핑카의 어, 버스형 캠핑카인데요. 아, 겉에서만 지금 이 보이시는 테라스나 이런 걸로만 평가할 차는 아닌 것 같아요. 겉에서도 신기한데 알면 알수록 정말 더 좋고 재밌고 디테일한 모델입니다. 기본적인 모델은 이제 중고차만 구입해 오시면 이렇게 개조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격대는 옵션에 따라 다양하게 구성되고 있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여섯 명이 탑승하고 잘 수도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데칼은 좀 화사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크롬 같은 소재도 사용해 가지고 차량을 좀 더 멋스럽게 꾸미기도 했고요. 외관에서 보이시는 지금 저기 테라스 이런 부분 있잖아요. 지붕 위에. 이런 거는 이따가 위에 올라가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 있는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전동식으로 넣고 뺄 수 있고요. 또 수동식으로도 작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거는 여기 팁인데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들어서 위치를 이동시킬 수도 있어요. 이쪽이 뭐 싫다거나 뭐 뒤쪽에서 보고 싶다면 뒤쪽으로도 걸 수 있고, 각도도 이렇게 좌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외부 샤워기가 마련되어 있고, 위쪽에는 엘이디 등과 이제 어닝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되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이 입구부터 자동이에요. 이 문, 이 문도 자동으로 버튼으로 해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요. 카라반에서 사용하는 문과 같은 걸 사용해서 방충망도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평범한 계단 같지만 사실 이 안에는 들고 이렇게 에어 컴프레셔가 있어서 이제 튜브나 뭐 이런 매트 같은 거, 에어 매트 같은 거 바람 주입하거나 아니면 뭐 청소할 때 그럴 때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내려놓으면 또 깔끔해요. 그리고 알루미늄으로 제작돼서 보기에도 좋지만 내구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앞에 운전석과 탑승 공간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 내비게이션 같은 거 다 매립할 수 있게 직접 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내비게이션도 위로 튀어나오지 않고 깔끔하게 매립을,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보통 캠핑카라고 해도 아까 밖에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네 명 정도가 기껏 탑승할 수 있는 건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한쪽에 두 명씩 해서 이 열에 총 네 명이 탑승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시트를 펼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시트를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앉아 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 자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불편하지 않게 편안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또 그렇게 탑승 인원이 많지 않다면 접어가지고 간단하구나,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해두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카다 보니까 커튼도 앞에, 아, 뭐 앞부분도 있고 측면도 다 이렇게 커튼으로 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시동 히터인데, 무시동 히터가 이 모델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는 디 투, 뒤에는 디 포. 그렇게 이 무시동 히터 같은 경우는 송풍구를 이렇게 돌릴 수 있어 가지고 필요에 따라 그렇게 활용도 가능합니다. 상단에 작은 수납 공간들이 있어요. 이런 거는 이 수납 공간 잘 보이지 않는데, 이런 거는 이제 중요한 물건들, 뭐 예를 들면 지갑 같은 거나 이런 중요한 물건들 보관하기 좋고, 또 여기 아래 또 짜투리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런 데는 음료나 이런 간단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수납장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었어요. 어, 그래서 경량화도 경량화인데 내구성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 깊이도 깊습니다. 물통 한번 넣어 볼게요. 물통 이렇게 깊이가 깊죠? 그래서 딱 수납장을 열었을 때 물건이 떨어지는 그런 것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깊이가 뭐 이 정도니까 엄청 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별다른 버튼은 없지만 이게 워낙 고정이 잘 돼 있어서 쉽게 열리진 않을 것 같고, 또 이쪽 수납장은 굉장히 넓은데요. 낚싯대 같은 것도 거뜬히 넣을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길어요. 한 이 미터 될 것 같은데요. 이 미터 넘으려나? 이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넓고, 수납 공간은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니고 현관 입구를 보면은 이렇게 신발장도 있고요. 신발장 문에는 이렇게 우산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로 신발장 옆으로는 이제 청소용품 같은 거를 보관할 수 있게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러니까 작은 수납 공간도 버리지 않고 활용하려고 노력하신 것 같아요, 제작하실 때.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스 같은 것도 넣고 뭐 큰 솥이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은 쭉 누르면 여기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돼서 열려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되면서 열리면서 칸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작은 짐들을 좀 용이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작은 짐들 깔끔하게 정리해 두셨죠? 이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큰 짐도 보관할 수 있게 옷장이 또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옷장에, 옷장 안쪽에는 이렇게 거울도 있고 옷걸이도 다 있습니다. 그리고 더 긴 패딩 같은 것도 보관할 수 있게 이, 이 부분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큰 코트나 패딩 같은 거를 걸어 놓을 때는 이 칸막이를 제거하시면 되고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옷이나 이불 같은 거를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정말 많아요. 보시면은 책장까지 있을 정도니까 수납 공간은 뭐 특별히 아쉬움을 갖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네, 그리고 가장 큰 수납 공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긴 수납 공간이 아니라 이렇게 딱 이렇게 열면 짜잔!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엄청 넓죠? 엄청 넓어요. 변기도 고정식 변기입니다. 제가 서 있는데도 머리가 살짝 닿을랑말랑 하긴 하지만 크게 답답하지 않은, 왜냐면 이 폭이 넓으니까 크게 답답하지 않고요. 옆에 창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 같은 것도 시킬 수 있고요. 세면대랑 거울도 크고 샤워기도 있고요. 나름 알찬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도어인데요. 이런 도어는 이제 평상시에 가정에서 여는 도어랑 다르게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다 보니까 이 화장실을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가 그냥 보기에는 수납 공간 같이 보이지만 사실은 여기가 이렇게 열어보면 배전함이에요. 아, 여기 잠깐 핸드폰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배전함이거든요. 아, 배전함이라기보다는 네, 컨트롤러, 네, 그런 함이죠. 평상시에는 아이들이나 이런 컨트롤러를 조작할 줄 모르시는 분들이 잘못 조작해가지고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대신 자주 사용하는 이런 메인 등 같은 것들, 이런 거는 밖으로 꺼내놨어요. 그리고 이 아래쪽은 이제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외에도 화구가 두 개나 더 있어요. 그러면 한 번에 세 개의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이제 개수대가 있고, 이 공간이 꽤 넓거든요. 꽤 넓은데 이걸로도 이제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쪽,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리할 수 있는 조리대를 넓힐 수가 있어요. 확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바로 선 이 자리 그대로 서서 도마도 사용하고 요리도 하고 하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래 보면 이 아래 드럼 세탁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딱 꺼내면 드럼 세탁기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어, 이 드럼 세탁기는 이제 본격적인 그런 세탁보다는 여름에 이제 야외 활동을 하고 땀에 젖은 옷이나 물에 젖은 옷, 그리고 발냄새 나는 양말 세탁하기 위해서 이렇게 마련해 두셨다고 합니다. 다시 치울 때는 역순으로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그러면은 세탁기가 있는데 빨래를 말려야 할 거 아니에요? 그 빨래는 이렇게 딱 꺼내서 건조대를, 건조대를 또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